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해열제 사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해열제 사용에 대해서 부모님께서 꼭 알아두셔야 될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열제는 열이 날 때 사용하는 약입니다. 열이 날까봐 미리 사용하는 약은 아닙니다. 그리고 해열제는 열이 몇 도 정도 되었을 때 사용할까요? 일반적으로 해열제는 아기들의 경우는 기고막 체온계로 쟀을 때 38도 이상이면 사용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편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합니다. 해열제는 열이 났을 때 열을 떨어뜨려 줍니다. 다만 해열제를 먹는다고 체온이 정상으로 떨어뜨려지는 것은 아니고요. 고열이 났을 경우 1도에서 1.5도 정도만 떨어뜨려주는 약입니다. 정상으로 떨어지지 않았다고 해열제를 계속 먹이지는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해열제는 열이 나지 않으면 그만 먹어도 됩니다. 열이 나서 해열제를 처방받아도 열이 더 이상 나지 않는 경우 해열제를 먹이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열이 없어도 해열제를 계속 먹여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열제는 소염 효과를 보기 위해서 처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열이 없어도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통을 목적으로 해열제를 사용하는 경우는 아픈 것이 사라지면 중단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열제를 처방받은 경우는 열이 떨어지면 그만 먹어도 되는지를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자는 동안에 열이 날 경우 해열제를 먹이는 시간이 되었는데 아기를 깨워서 해열제를 먹여야 될까요? 이것은 흔히 듣는 질문인데 일반적으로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자는 아기 깨워서 해열제를 먹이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깼을 때 먹이면 되고요. 물론 부모가 고민스러울 때나 특별한 경우가 있을 때는 깨워서 먹일 수가 있고요. 의사가 깨워서 먹이라고 한 경우도 깨워서 먹일 수 있습니다. 열이 나면 꼭 해열제를 먹여야 할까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죠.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좀 많은 경우나 어른들의 경우는 열이 나도 컨디션이 좋은 경우는 반드시 해열제를 꼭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린아이들의 경우 열이 나면 불편해하고 잘 안 먹고 잠도 잘 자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열성 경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열제를 흔히 사용하게 됩니다. 열이 떨어진 후에 잘 모르고 해열제를 계속 사용하게 되면 저체온이 생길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도 흔하죠. 해열제는 열이 있을 때는 해열효과가 있지만 정상 체온이 있을 때 먹는다고 저체온이 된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두통이나 치통이 있을 때도 해열제를 사용하지만 저체온을 별로 고민하진 않죠. 연령별로 해열제 사용할 때 약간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만 4개월 미만에서 열이 날 경우 해열제를 우선 먹이는 것보다는 소아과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해열제를 사용하게 되면 병 치료가 늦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서 열이 펄펄 나는 아기에게 해열제를 사용하지 않고 물로 닦아주는 부모도 있는데 이것은 좀 곤란한 이야기입니다. 열이 병을 치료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통상적으로 해열제를 사용한다고 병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물수건 사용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권장되는 방법은 아니라는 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해열제는 안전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편의점에서 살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한 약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필요한 경우 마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사용하는 약 중에서 가장 안전한 약 중에 하나가 해열제입니다. 하지만 해열제는 굉장히 안전한 약이지만 용법, 용량을 잘 지켜야 합니다. 특히 용량을 초과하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 해열제를 먹고 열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약 먹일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또 먹이거나 한 번에 좋아지게 하겠다고 해열제 용량을 함부로 높여서 먹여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해열제를 사용하고 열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 다른 종류의 해열제를 사용하는 것은 반드시 소아과의사의 처방에 의해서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임의로 두 종류의 해열제를 번갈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해열제는 나이에 따라서 사용하는 약이 좀 다릅니다. 6개월 미만은 타이레놀이라고 부르는 아세트아미노펜 계통을 보통 사용하고요. 부루펜 계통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6개월부터는 부루펜이라 부르는 계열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두 가지 해열제를 6개월부터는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해열제 효과는 두 가지 해열제가 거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맥시부펜이라는 약이 있는데 부루펜과 거의 비슷한 약입니다. 그런데 이 약은 다른 나라에서는 아이들 해열제로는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사용할 경우 가능하면 만 6개월부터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겁니다. 좌약은 어떨까요? 좌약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구토가 심해가지고 입으로 해열제를 먹지 못한 경우에만 사용하는 약입니다. 효과가 더 좋은 약이라든가 부모가 사용하기 편한 약 이런 거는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해열제를 사용한 뒤에 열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좌약을 또 쓰고 이럴 수 있는 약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종합감기약과 해열제를 함부로 같이 먹여서는 안 됩니다. 종합감기약 속에는 해열제가 포함된 종합감기약이 있는데 이런 약을 먹이고 해열제를 따로 또 먹이면 해열제를 두 배로 사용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해열제는 아이들 손 닿지 않게 잘 보관해야 됩니다. 엄마가 잠시 한눈 파는 동안에 3일치를 한꺼번에 원샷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해열제 보관은 아이 손 닿지 않는 곳에 정말 신경 써서 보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열제 주사 놔달라는 부모들이 간혹 있습니다. 주사는 당연히 열은 빨리 떨어지는데 이 해열제 주사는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열이 심하다고 해열 주사를 놔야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열제를 처방받은 경우 소아과에서 처방한 해열제를 먹이고도 열이 심하게 날 경우 집에서 해열제를 조금 더 사용해도 되는지 소아과의사에게 미리 확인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열이 떨어지면 해열제를 빼도 되는지 소아과에게 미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의사의 처방 없이 해열제를 먹고도 열이 안 떨어진다고 임의로 약을 더 먹이거나 한 가지 약이 잘 안 듣는다고 임의로 두 가지 종류의 약을 소아과의사의 처방 없이 번갈아가며 먹이는 것은 좀 곤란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열제는 용법 용량을 잘 지키고 시간 간격을 제대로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약이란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